사람이 막 센 사람은 또 아니더라고. 그냥 친한 것처럼 느껴지고 재밌으니까 그냥 그렇게 친한 것 같더라고. 우리 사장님도 그렇다고? <laughs> 외강 내강이라고? 사장님은 근데 따뜻하게 말할 때 되게 따뜻하게 말해서 그래서 사장님 앞에서 내가 되게 많이 우는 이유도 그거야. 내가 그냥 허구한 날 울진 않아. 하필이면 마음 툭 건드리면 눈물 날 것 같을 때 사장님이 툭 건드니까. 근데 이제 평소처럼 아닌데요? 리코님 바보핑 아니에요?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진짜 따뜻하게 말씀해주시거나 나한테 있어서 되게 필요한 말 해주시면은 그냥 너무 눈물이 나. 아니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클리셰의 가장 울음이 많은 순위, 전 부키라고 생각합니다. 부키가 제일 눈물이 많아. 부키는 조금 감동적인 스토리 나오잖아? 그럼 진짜 바로 수도꼭지 틀어버려. 그 다음이 진짜 현실적으로 <laughs> 말해서 리코인 것 같아요.
그럼 제일 안 우는 사람은 누구라고 생각해요?
저는 린이라고 생각해요. 린이 의외로 눈물을 보이지는 않아. 내강 외우야. 맞아. 맞아. 린이 진짜 내강 외우야. 그래서 되게 부러워. <laughs>
린이 찐텐으로 화내면 스텔에서 제일 무서울 것 같음 크크크.
린이 화내면 진짜 화난 거예요. 린은 웬만하면은 화낸 스타일은 아니어서 화나게 했잖아? <laughs> 그건 진짜 그냥 변명 그딴 거 없이 그냥 <laughs> 사과해야 돼.
쓰기부터 5대 엄청.
안 물어보고도 바로 그냥 아, 그 사람이 잘못했네. <laughs>
그래, 리코 많이 사과했었나 보구나.
야! 응, 아니야. 뭔 소리야. 아, 뭐 그런 거였어야. 아니거든?